예, 어서 와요. 하는 거예요? 서울, 예. 맞아요? 서울 제자. 여기서 직진해서 다녔죠? 직진해서.
네.
아, 내비가 아까 일로 안내해가지고 이렇게 바꿨어요. 직진으로. 아, 기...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. 어, 제가 지금 다른 곳에 볼 일이 있어서 다른 컴퓨터로 영상 제작을 하다 보니 당분간 기존과 좀 다를 수 있다는 것 양해 부탁드립니다. 저는 승객을 맞이하는 택시기사 입장에서 손님이기 때문에 어린 학생이 탑승을 하더라도 인사를 먼저 하고 존댓말도 합니다. 어린 학생에게 친근하게 반말할 수도 있습니다. 이것도 잘못된 건 아닙니다. 오늘 영상의 내용은 지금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아무리 어린 학생이랄지라도 내비가 안내하는 경로가 잘못된 것 같아서 학생에게 한번 물어봤습니다. 제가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지금 탑승한 어린 학생처럼 엄마가 택시 호출을 대신 해주었고 어린 학생이 탑승했는데요. 뭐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. 방과 후 학원을 다니는 경우도 많고요. 그때 그 학생이 중학교 일 학년이나 그 정도 되었을 것 같아요. 저는 내비대로 운행을 했습니다. 그리고 경로도 맞다고 판단을 했고요. 그런데 갑자기 하는 말이 왜 시장 골목으로 들어가지 않았냐는 겁니다. 어린 학생이 그러면서 화를 내고 아이, 택시기사가 이걸 모른다는 게 에이씨 이러면서 저를 쳐다보는 거예요. 그러면서 여기에 내려주세요 하더니 내리더군요. 어린 학생하고 말싸움할 수 없고 그저 어처구니가 없더군요. 그리고 여지없이 승객 불만 접수를 하더군요. 어린 학생들도 탑승을 하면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. 정석대로 철저히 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안전사고 발생하지 않도록 조심도 하셔야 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